자, 안녕하십니까 S님들. 오늘 원래 제가 리뷰를 하고 싶었던 스타킹이 있었는데 깜빡 잊고 안 갖고 와가지고 근처에 있는 이마트24 편의점에서 <laughs> 급조한 스타킹. 어쨌든 리뷰. 커피색.
여기 164 이상이라고 써 있어요. 비비안 거네.
가격도 제가 기억이 안 나요. 저게 아무튼 3,000원대인가 그랬어요.
그래요? 키 큰 사람들 용인 것 같은데?
Long leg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 있었는데
그러니까 다리 긴 사람들?
커피색이었는데 지금 조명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살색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요.
살색이.
이거 살색이었네.
살색이에요.
살색이었네. 살색이었습니다. 커피색인 줄 알았는데 살색이었습니다. 자,
살색 치곤 조금 근데 살색과 커피색의 중간 정도?
에스양께서 피부톤이 좀 환한 색이어가지고 살색을 신으시면 좀 더 환해 보여요.
저는 이 색깔 나쁘지 않은데요?
그래요?
네.
비비안 long leg 팬티 스타킹. 다음에는 좀 밑에다가 진짜 러그 같은 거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있었는데 그걸 버려가지고 말이야. 아, 참. 다급하게 준비를 한 스타킹인데 이마트24에서 판매하는 비비안 롱 leg 스타킹입니다. 살색이고요. 요게 되게 재밌는 게 164cm 이상, 164 이상이신 여성분이 신으셔야 되는, 네, 뭐 그렇게 써 있습니다. 164라고 여기 164 이상이라고 써있죠. 네. 그리고 원산지는 중국 청도 남남 유한공사 비비안 현지 법인이라고 하네요. 커피색인 줄 알았는데 살색이었어요. 3,000원대, 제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여튼 3,000원대 스타킹입니다. 요거 텐션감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제가 당겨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오, 요거 괜찮다. 오, 요거 텐션감 괜찮네요. 신어보시니까 좀 느낌이 어떠신가요?
저는 아주 만족스러워요.
오, 아주 만족.
네네. 색깔도 딱 제 스타일이고, 살색은 너무 환하고 커피색은 약간 어두운데 이거는 피부 색이랑 제일 가까운 색인 것 같아요.
오, 요거 좀 조명 탓은 있습니다만 아주 연하지도 않고 아주 진하지도 않고 적절하게 컬러를 배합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. 비비안에서.
왜 이거 진짜 제가 다리가 긴데 신을 때 편해요.
긴 거 알아요. 네.
<laughs>
<laughs> 네. 키 큰 여성분들이 딱 구매를 하시면 잘 알맞을 것 같아요.
근데 되게 재밌는 걸 여기 보면 패키지에 이렇게 여성 모델이 있는데 운동화를 신고 있어요. 대부분 힐 아니면 맨발인데 운동화. 요거 그럼 간단하게 점수 10점 만점에 몇 점?
저는 10점.
10점.
네.
이야, 10점 만점.
원래 신을 때 제가 다리 길이에 맞추려고 엄청 당겨야 되는데, 얘는 그냥 쭉 신었어요.
그죠, 그죠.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스타킹 신으실 때 이 사이즈 맞추느라고 땡기다가 올이 쫙 나간단 말이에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또 이제 네일 아트 하시면은 또 네일 아트 거의 걸려가지고 쭉 나가거나 이러는데, 요거 10점 만점에 10점. 저는 8점 드리겠습니다. 원래 살색을 별로 안 좋아하는 데다가 <laughs> 커피색인 줄 알고 샀는데 살색이었기 때문에 기분 개 나빠서 1점 빼고, 커피색이었으면 한 9점 됐을 텐데. 고물가 시대에 적절한 가격에 키가 크신 여성분들을 위한 그런 스타킹인 것 같습니다.